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02장, 새 찬송가 94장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102장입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귀여운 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없네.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찬송가 482장, 새 찬송가 364장입니다. 482장입니다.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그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다가 위태한 길을 떠나서 주께로 내가 이끌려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죄로 내 마음 설고 아파도 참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빌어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 항구 피하여 민들레 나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주셨네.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태복음 6장 9절이 되겠습니다. 신약 마태복음 6장 9절입니다. 9절 한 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첫 시간 아버지 앞에 머리 숙여 아버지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렇게 아버지 앞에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생각할 때 참으로 만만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또 긍휼히 여기시사 오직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늘 나의 주장을 하며 내가 한 것처럼 나를 내세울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러한 우리들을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셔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 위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리오니 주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오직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진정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세상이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진정 원하고 바라는 모든 것들이 아버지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옵니다. 오늘 또 말씀으로 찾아오신 주님을 환영하오니 주께서 인도하시고 성령 아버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먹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실 걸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부터는 그 마태복음 6장에 나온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기도문이라 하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한번 상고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기도문을 우리가 6장에서 말씀하신 내용 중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모범으로 보여주셨고 우리가 이제 날마다 주기도문으로서 우리가 새벽 기도에도 마치고 있지만 이 주기도문의 원래 뜻이 여러 가지가 있고 여러 가지 그 의미가 있는데 그 의미를 우리가 모르고 그냥 지나칠 때가 너무 많고 그냥 형식적으로 외워버리면 원래 주님께서 원래 주기도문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때 그 의미와 너무 거리가 멀기 때문에 우리가 주기도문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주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셨는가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주기도문을 먼저 알려주실 때는 우리의 기도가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진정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이미 상을 받은 것처럼 우리가 기도를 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갖다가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너희는 앞으로 이렇게 기도할 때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해라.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사오니 그런 그 주기도문을 우리가 바르게 알고 바르게 기도를 할 때 진정 우리의 기도가 바르게 되며 꼭 우리가 주기도문만이 바른 기도, 그렇게 해서 주기도문만 해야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 주기도문처럼 기도를 해야지 진정한 기도가 된다. 그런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먼저 주기도문 시작할 때 하늘에 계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늘이라는 게 여기 우리 기독교에서도 이제 히브리인들 사고방식이 하늘을 갖다가 1층천, 2층천, 3층천 그러한 개념으로 말씀하듯이 우리가 윤리나 도덕에서도 어떤 사상이나 어떤 주장을 윤리적으로 할 때 그걸 뒷받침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주관입니다. 우주를 어떻게 보느냐, 하늘이 뭐냐, 그걸 정확히 인정하고 알고 그 사상을 이렇게 평가하고 그 사상이 잘됐니 못됐니 그런 식으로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기독교를 우리가 온전히 안다는 것은 이 하늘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 139편 8절에서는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하나님이 이렇게 현재에 계시고 뭐 세상 어디까지나 뭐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그렇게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어디나 계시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기도를 해야지 그냥 하나님이 계실 것이지 계실까 말까 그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잘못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사야서 66장 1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을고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어디나 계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음부에 내려갈지라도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듯이 성경 곳곳은 이렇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히브리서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 그가 상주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은 사람에게 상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로부터 상을 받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이걸 우리가 전제를 놓고 하지 않으면 사실 그 기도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많은 사람이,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임재의 신앙을 잊어버리고 기도할 때가 너무 많이 있고, 이 기도 들어주실까? 안 들어주실까? 이 기도가 이루어질까? 안 이루어질까? 이루어질까? 안 이루어질까? 거기에 초점을 두다 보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실까? 안 들으실까? 거기까지 의심이 꽂히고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왕상 8장 열왕기상 8장 27절에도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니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오리까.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전에도 계시고 그 성전이 아니라도 충분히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알았고, 또 여기 보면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 히브리인들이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하늘들의 하늘, 그러니까 우리가 히브리인들이 1층천, 2층천, 이게 이제 하늘들이죠. 복수로 되어 있죠. 하늘들. 그러니까 1층천과 2층천은, 1층천은 좀 설명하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대기권의 하늘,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저 위쪽을 가리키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지구 반대편에서는 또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자기들 아래편, 그러니까 자기들은 위편인데 우리가 볼 때는 아래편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지구를 놓고 볼 때는 온 세상, 온 누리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다. 이거죠. 그 또 주위를 또 그 대기권을 둘러싸고 있는 우주를 볼 때 뭐 은하계까지 다 포함됩니다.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고 우리 우주선으로 갈 수 있는 모든 그 하늘은 바로 2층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층천과 2층천이 복수로 하늘을 들으, 하늘들의 하늘이라는 의미는 바로 이 더 2층천을 더 넘어서 3층천. 3층천은 우리가 물리적으로 볼 때 바깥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영의 세계라고 말하는 뭐 차원으로 말하면 4차원의 세계를 갖다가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3층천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바로 1층천과 2층천을 모두 포함하는 모든 하나님이 계신 모든 우주뿐만 아니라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세상까지 다 포함하는 걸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오리까. 이 성전 조그만 곳에 어떻게 하나님이 안 계실 수 있습니까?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 하늘에 계신, 우리가 이제 주기도문 할 때 하늘에 계신 이 말씀은 우리가 이제 앞으로 주기도문 할 때마다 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위 아래 전체가 이렇게 온 우주가 하나님으로 함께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기도를 해야 되고, 또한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이 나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되고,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만이 진정한 기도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주기도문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이 주기도문은 우리가 앞으로 어떠한 기도를 하든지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하늘에 계신 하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을 꼭 임재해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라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그 아버지라는 의미가 구약에서는 별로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이사야서 1장 2절에 보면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죠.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다. 이런 말씀도 물론 있지만 또한 63장 16절에서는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치 아니할지라도 여호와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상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이렇게 하면서 별로 아버지에 대해서 별로 안 나오는데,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칠 때 우리 아버지 이렇게 말씀하신 거 보면 우리는 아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라고 그 아들이라고 이렇게 명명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아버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귀한 특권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게 믿어지면 우리 아버지라는 그 단어가 아주 쉽게 되고 내가 하나님을 갖다가 하나님으로도 인정을 하지만 바로 나의 육신의 아버지처럼 영의 아버지로서 또한 인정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아버지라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알아서 해주시는 그러한 친근한 아버지, 아바 아버지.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썼던 아람어로 아바 아버지, 그 아버지라는 뜻이 굉장히 우리에게 친근히 다가옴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아버지를 부를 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그 특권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사실 이것만 우리가 알아도 너무 감사해야 되고 내가 하나님을 갖다가 아버지로 부를 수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 우리에게 큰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개인의 아버지라기보다는 우리의 아버지. 왜냐하면 사실 예수님이 머리고 우리는 각각 지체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로서의 모든 몸을 갖다 우리 에베소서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듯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나는 지체로서의 삶을 오늘부터 온전히 살아간다는 그걸 인정하는 그러한 내용도 또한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굉장히 간단한 것 같지만 상당히 우리에게 많은 내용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있다는 사실, 진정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우리가 이걸 깨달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 이 말을 할 때 진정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로 돼서 나는 지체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고 있다는 그 사실을 인정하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만 하면 일반 주석에서는 그냥 그 지체로서 그 삶만 이렇게 설명하고 있지만 우리가 이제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각각 지체로서 온 몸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아버지를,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러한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사실, 그걸 알고 그런 의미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출애굽기 20장 3절에 보면 너는 나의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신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의 1계명, 3계명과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신다는 것은 바로 나 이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있지 말지라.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볼 때 굉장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내용은 바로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나는 오직 지금 우리 아버지 되신 유일한 하나님만을 지금 섬기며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기도를 하고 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 뒤에 있는 말씀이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름이 거룩히 내 다음 주부터는 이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며 또한 우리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간단한 기도 같지만 굉장히 많은 심오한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가 남에게 보이고 남에게 우리가 상을 얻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진정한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기도의 모범을 보이신 주 기도문에 대해서 상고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이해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상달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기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릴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각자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